엄청나게 늦잠을 자버린 적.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잠옷을 입고 굉장히 편안한 얼굴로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주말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 주말은 사실 뭐 특별히 큰 계획은 없고 내일은 남자친구를 만날 것 같고 오늘은 집에서 시간을 보낼 것 같은데요. 하나 좀 평소랑 다르게 특별한 점이 있다면 오늘 콘서트를 볼 거란 사실입니다. 사실 지금 아무래도 코시국이다 보니까 콘서트를 직접 보러 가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물론 이제 백신도 많이 맞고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풀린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막 대규모 콘서트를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은 방구석 콘서트를 한번 즐겨볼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볼 콘서트는 윤하님이라는 분의 콘서트고요. 아무래도 제가 연구실에서 논문을 읽거나 공부하거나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조금 귀가 심심하다 싶을 때는 피아노 곡들이나 좀 가사가 없는 그런 곡들을 많이 듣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되게 좋게 들리는 곡들이 있어서 좀 찾아보니 윤하님의 곡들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윤하님의 곡들을 되게 많이 이제 공부할 때 들었었는데 곡들을 들어보면 굉장히 서정적이고 잔잔하고 근데 뭔가 가사가 없는데도 가사가 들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피아노 곡이지만 굉장히 몰입감 있게 잘 듣고 있는 윤하님의 곡들이어서 오늘 윤하님 콘서트를 볼 예정입니다. 갈 예정이 아니고 집에서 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제가 오늘 콘서트를 어떻게 볼 거냐 하면 여기 보시면은 아티스츠 카드라는 앱이 있거든요. 여기에 들어가서 이제 모바일로 콘서트를 보는 겁니다. 컴퓨터로도 볼 수가 있어서 저는 아마 집에 있을 거니까 맥주랑 이렇게 해서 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어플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이브 뮤직이라고 써 있잖아요. 온라인 콘서트도 보고 좋아하는 아티스트랑 이제 아무래도 실시간 콘서트다 보니까 소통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에요. 이번에 윤하님 콘서트를 보려고 이제 좀 관련돼서 찾아보니까 굉장히 아늑한 그런 느낌의 음질도 굉장히 좋게 가까이서 보는 것처럼 콘서트를 즐길 수 있게끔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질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 뭔가 보는 화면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플랫폼이라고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제가 볼 콘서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콘서트가 이미 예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미 하기도 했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걸로 티켓을 교환해서 보면 되는데 제가 알기로 2시부터 티켓 교환이 가능하거든요. 그렇네요. 2시부터 티켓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은 1시 17분 정도여서 이따가 와서 티켓을 교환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따가 요 콘서트를 볼 것이고요. 그 전에 <laughs> 제가 지난번 브이로그에도 보여드렸었는데 빨래도 진짜 많이 쌓여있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그래서 요즘에 현생에 치여서 청소를 그냥 청소기 돌리는 거 정도밖에 못하고 있어요. 청소도 하고 오늘 이제 편집일 마무리해야 되는 것도 있어서 편집일 마무리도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는 또 제가 발표가 있거든요. 그 발표 준비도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어쨌든 오늘의 브리핑은 이 정도로 끝이고요. 하루를 한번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하루가 굉장히 짧을 예정이에요. 오늘의 택배 목록들. 쌓이고 쌓였던 택배를 드디어 다 뜯었고요. 요거는 뭔가 익숙한 가방이죠. 또 캠핑용품입니다. 캠핑을 지금 못 가고 있는데 이렇게 쌈장을 넣을 수 있는 자리랑 이렇게 양념들을 가져갈 수 있는 통을 한번 사봤고요. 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쇽 하고 넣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짜잔! 이렇게 칼이랑 주걱이랑 도마까지 반지가 다 가려버렸네요. 이렇게 칼도 있고 도마도 있고 뭐 국자랑 이런 게 있는데 다 스테인리스라서 한번 씻어줘야 되긴 합니다. 어쨌든 이것도 이렇게 한 번에 들고 갈 수 있게끔 아주 편하게 구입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 나머지 제품들은 다 시딩 제품들이에요. 그냥 무상으로 선물로 보내주시는 제품들인데 한번 좀 같이 볼게요. 퍼스텔라에서도 세럼들을 보내주셨네요. 보내주신 게 리버스 데이 앰플, 카밍 데이스 앰플 이렇게 두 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아마 요거랑 요거 같아요. 저는 요즘 진정이 좀 필요하니까 일단 요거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밍에서는 아이섀도우 키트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열어보면 굉장히 멋진 포스터. 우와! 브러쉬도 들어있어요. 대박이죠? 브러쉬도 들어있고 섀도우 팔레트, cool tone 컬러. 요거는 약간 베이직한 브라운 계열. 그리고 요거는 굉장히 도전적인 스타일. 조그만 것들도 있어요.
이렇게 아이라이너 풀기 좋은 컬러랑 이렇게 이건 립인가 봐요. 브러쉬까지 완전 멋지게 챙겨주셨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영상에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옛날에 민제이, 만지 마켓 때 이미 되게 잘 썼던 제품들인데 구매를 해서 이번에 또 보내주셨어요. 토너랑 캄크림. 진정에 되게 좋거든요. 촉촉하고. 그리고 파넬! 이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박싱하는 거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또 보내주셨네요. 이번엔 쿠션을 보내주셨고 노세범 쿠션 또 보내주셨습니다. 오, 근데 워터 제형이래요. 바르면 촉촉해지는 건가 본데요? 이렇게 엄청 엄청 귀여운, <gasps> 너무 귀여워. 귀여운 사이즈의 퍼프가 있고. 우와, 진짜 이렇게 통통통통해서 쓰는 건가 봐요. 노세범 쿠션이래요. 진짜 조그맣네. 우와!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신기하죠? 촉촉한데? 오, 바르면 엄청 매끈해져요. 보송보송. 신기하다. 이것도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토니모리에서 파운데이션 스틱도 보내주셨고요. 팔레트도 두 가지. 우와, 너무 예쁘다! 짜잔! 너무 예쁘죠? 헉, 진짜 예쁘다, 이거. 뭔가 너무 베이직하게 쓰기 좋은 팔레트 아닌가요? 간만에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팔레트를 만난 것 같아요. 궁금하니까 한 개 더 바로 뜯어볼게요. 우와! 이것도 예뻐요. 짜잔! 요런 컬러. 이것도 예쁘죠? 너무 만족. 어쨌든 그래서 오늘의 언박싱 끝! <laughs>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아이고 착해. 기다려. 먼저 기다려. 아그 착해.
짜잔! 비주얼이 <laughs> 예쁘게 플레이팅을 한 건 아니지만 오늘의 불닭볶음면. 새로운 드라마를 볼 거예요. 지리산.
15. 아주 오랜 시간 이 산이 버텨온 나이만 이 산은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땅이었지만 지리산은 이승과 저승 사이. 전화이다. 예. 이번에 새로 발령받은 강현종이다.
짜잔! 엄청난 레이어들과 함께 편집일도 마무리. 엄청나죠? 저는 이제 밥도 다 먹고 집안일도 좀 하고 택배도 뜯고 빨래도 한 번 더 돌리고 이렇게 또 자리에 한번 앉아봤고요. 지금 벌써 5시가 됐거든요. 좀 있으면 이제 공연을 할 시간이어서 티켓을 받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2시에 딱 맞춰서 하려고 했는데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5시가 됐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아티스트 카드에 들어가고요. 윤한 콘서트 보러 가기, 티켓 교환. 교환. 오! 됐어요. 6시 45분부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짜잔! 6시 45분에 이제 콘서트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콘서트 중에 아티스트와의 Q&A도 있고 아티스트님 뭐뭐 해주세요 이런 코너도 있대요. 실시간 소통하면서 보는 그런 콘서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43분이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콘서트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조명을 좀 바꿔볼게요. 또 공연 듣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gasps> 너무 괜찮지 않나요? <laughs> 카메라를 바꿔서 볼 수가 있거든요. 저는 오늘 컴퓨터로 볼 거긴 하지만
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윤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온스타인웨이 볼륨 7, 네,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약 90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저의 음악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키스라는 곡입니다. 공연을 참 오랜만에 하니까 굉장히 떨리네요. 굉장히 떨리고
빛이 났습니다. 콘서트 끝. 저는 이렇게 해서 공연을 다 봤습니다. 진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보니까 진짜 그 현장에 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재미있게 너무 잘 공연을 봤고요. 집에서 봐도 뭐 조금 현장에 가는 것보다는 당연히 부족할 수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그런 현장감 같은 것들도 느껴지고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11월 5일에 박소은님 콘서트도 있고 되게 다양한 아티스트분들의 콘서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콘서트를 잘 봤으니 먹은 팝콘과 맥주를 치우고 다락방에 올라가서 잘 준비를 하면서 또 이 기세를 몰아서 뭔가를 봐야겠어요. 어쨌든 카메라를 켤 수 있으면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빠잉!
반지 엄마 신발 어때? 반지 엄마 신발 어때? 귀여운 거 같아? 너가 더 귀여운 거 같아? 짜잔! 너무 만족스러운데? 저는 이제 남자친구를 데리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굉장히 늦게 일어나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고 어제 콘서트 끝나고 제가 넷플릭스를 더 보고 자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넷플릭스를 전혀 보지 못했고요. 9시 좀 넘어서 바로 기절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12시에 일어났으니까 잠을 엄청 많이 잔 거죠. 그래서 저 스스로도 굉장히 놀랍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좀 뒹굴거리다가 런닝을 했어요. 드디어 런데이 8주차를 다 끝내가지고 오늘 마지막 회차였거든요. 그래서 30분 뛰기를 하고 집에 돌아왔고 생각보다 무난하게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여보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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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이쇼.
자고 있쇼?
네.
자, 오늘은 틈새라면을 만들어 본 거예요.
아니.
아니야?
응.
이거 아니야?
응.
너 요즘 시판 브이로그 감성 모르는구나.
내 거 뺏어먹으면 진짜 안 돼. 내 거야.
내가 샀어.
할 말이 없네.
얘는 붉은 라면이겠지?
먹어볼게.
네.
너도 먹어봐.
너 먼저 맛보고.
너 틈새라면 먹어봤어?
아니? 너무 맵나?
조금 매워. 진짜 맛있어.
배고플 때 먹는 라면이 최고지. 이러고 저녁에 배 안 고프다 그럴게.
안 돼. 고기 먹을 거야.
아, 오늘 아침에 라면 먹을 걸. 빵 먹지 말고 샌드위치 먹자.
역시 이 맛이다.
역시 망원은 예뻐. 그지?
음.
망원이 짱이야. 일단 해물파전의 크기를 보고. 짠! 나도 김. 야, 파전! 먹어보자. 맛있어?
입에서 넣기 전에 맨날 물어봐.
<laughs> 딱 입에 닿자마자 그 느낌이 있지 않아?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에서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한번 좀 더 먹어봐야 돼.
응. 이거 사가면 빤지가 너 좋아할 수도 있어. 캣닙 사탕이랑 캣닙 덴탈봉이랑 마따따비 스틱. <laughs>
뭐라고? 뭐? 뭐?
마따따비도 좋아하고 이런 캣닙 사탕 이런 것도 좋아해.
캣닙 사탕 이거 하나 사고. 이건 뭔데?
그건 스틱 그냥.
뭐 하는 건데?
이 마따따비도 캣닙이랑 비슷한 거거든.
그래.
<laughs> 너무 사랑받고 싶어하는 사람 아니야?
이거 사자.
어? 이건 뭐지? 어머. 우와.
이것도 사가?
어머, 어머, 어머. 어. 응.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오, 신기.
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선택해 포인트를 적립하시겠습니까?
과연 빤지가 좋아할 것인가?
신용카드를 제거해주세요.